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6월 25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34,800달러, 도지코인 플러스 12%, 리플 9% 상승. 며칠 전 우리 중경투 VIP팀들 비트코인 33K, 31K에 매수해서 현재 편안합니다. 시장이 참 평온하고요. 지난번 VIP 공지 때처럼 비트코인 31K 때 구매하셔서 지금 50%는 익절하셨을 거고 나머지는 들고 계시는데 다시 31K 하락하기 전까지 손해만 안 보고 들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 들고 계시다가 더 오르면 올라서 기분 좋죠. 폭풍 후 크게 한번 몰아치고 용감하게 매수해서 평온한 며칠이 지나고 있습니다. 늦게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도 몇 분 계시지만 대부분이 가입한 지 한 달 다 되어 가시기 때문에 수익률이 괜찮다 볼 수가 있고요. 7월에는 기회가 더 많을 듯 합니다. 엘살바도르, 탄자니아에 이어서 중남미 파라과이도 비트코인 합법화 위한 법안을 발표했다고 뉴스 나왔고요. 또 파라과이 비트코인 합법화 법안 파라과이 국회 통과하면 비트코인 가격 또 급등하는 것이 엘살바도르하고 마찬가지 듯 합니다. 아프리카 탄자니아, 중남미 엘살바도르, 파라과이까지 비트코인 법정 화폐하는 것은 무엇보다 미국의 달러 영향력에서 벗어나겠다, 미국 의존도를 줄여서 자립할 수 있는 강력한 국가를 건설하겠다는 자국민들의 의지로 볼 수가 있고요. 지난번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법정화폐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중남미 국가들이 너무 잘 살아버리고 경제 규모가 커져버리면 미국 본토에 직접적으로 위협적이기 때문에 미국은 어떻게 해서든 강력한 단합된 국가가 미국 주변에 있는 것을 원치 않죠. 미국이나 중국 같은 패권 국가들에게 국경 맞대고 있는 국가들 잘 사는 나라가 드뭅니다. 엘살바도르나 파라과이가 비트코인 법정화폐 한다고 해서 바로 비트코인 이용해서 노동자 인불 지불하고 생필품으로 비트코인 사는 것은 아니고요. 이런 국가들이 현재 비트코인 도입함으로써 개인에 속한 정당이나 국민들에게 좀 더 지지를 받으려는 게 더 큽니다. 탈미국화, 탈달러화를 이용해서 국가를 개혁하는 거고요. 엘살바도르 부켈레 대통령도 39세 젊은 대통령이면서 지지층이 약한 중도파이고요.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혁신을 통해서 지지층 강화가 첫 번째 이유가 될 것이고, 두 번째로는 중남미가 미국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글로벌 패권을 보유한 미국에게 유일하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지리적인 요점이 있습니다. GDP, GNP 낮은 엘살바도르, 파라과이가 직접 무기를 만들어서 미국에 위협하는 것이 아니죠.
1960년대 러시아 쿠바 미사일 기지 설립같이 미국과 경쟁하는 중국, 러시아가 중남미 국가를 지원함으로써 탈미국화를 돕고, 중국, 러시아는 미국 바로 앞에 군사기지 건설을 통해서 국제정치적으로 새로운 카드 협상 조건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미국은 유럽연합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러시아를 간접 견제하는 것이 있고, 아시아에서는 중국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 일본, 대만을 이용해서 중국의 확장을 방해하는 게 매우 크죠. 실제로 중국의 경우 미국 7함대가 인도네시아 말라카 해협을 막아서면 중동에서 중국으로 들어오는 유조선 제재하면서 중국 경제에 치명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해외 에너지 의존도 70%인 중국이 연초에 발생한 미얀마 쿠데타 지지한 것도 말라카 해협을 통한 석유 운송이 아니라 미얀마의 중동에서 오는 송유관 건설에서 미국의 에너지 패권에 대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도 연초에 미얀마 쿠데타를 지지한 것도 이런 맥락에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엘살바도르, 파라과이의 생각은 비트코인은 탈미국을 암시하고 중국, 러시아에서 좀 더 원조를 받고 싶다는 거고요. 또 강대국 사이에서 미묘하게 줄타기 하면서 이익만 쏙쏙 빼먹기에는 비트코인 법정통화 채택은 여러모로 유용하다 볼 수 있는 거죠. 옆집 엘살바도르가 이번에 비트코인 법정통화 채택해서 재미 보니까 파라과이도 덩달아 따라하는 거고요. 내년에 중국 CBDC 나오면 엘살바도르, 파라과이 현재 달러가 법정화폐인데 달러하고 같이 중국 위안화도 CBDC로 모바일 결제가 가능하고요. 미국에서도 환전되고 14억 중국에서도 위안화가 널리 이용되니까 사전에 비트코인 법정통화를 채택하면서 개인 간의 모바일 결제 늘리고 인프라 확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듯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암호화폐, 비트코인 포함해서 여러 알트코인들은 투자 대체제로서 활용이 가능하고 세계 1등으로 먼저 나오는 CBDC보다 기술력 면에서 현재 알트코인들이 우수하기 때문에 기술력 좋은 에이다, 이더리움, 폴카닷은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해서 당연히 지금 들어가면 안 됩니다. 침착하게 중경투 시그널 잘 기다려서 좋은 타이밍 우리 같이 찾아보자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54.2%, 비트코인 가격 29K는 23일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알트코인 투자자들 겁없이 알트코인들 매수하고 있죠. 시장에 아직까지 개인들 자금이 많다는 거고요. 특히 요즘은 초보 투자자들 자주 하시는 질문이 앞으로 더 오르는 거 아니야? 지금 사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많이는 안 주시고 가끔 주시기는 하는데, 비트코인 지난주 4만 달러 갈 때도 딱 이런 질문 많으셨죠. 지난주 비트코인 4만 달러 때 추가 매수해서 3만 달러에 파신 분들 많을 듯 합니다. 도지코인, 리플도 마찬가지죠. 특히 리플 1,000원에 추가 매수해서 600원에 눈물의 매도 많았죠. 갑자기 호재 많이 나오고 하락장 이후 재반등 나오는 시기는 절대적으로 매수 타이밍이 아닙니다.
지난번 우리 중경투 가족들 10일 넘게 기다렸다가 이번에 비트코인 31K, 33K에서 수익 좋았죠. 코인이 주식처럼 그렇게 오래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말이죠. 그리고 또 질문 주시는 것이 지난번처럼 다시 31K 지지선 돌아오면 매수해도 되냐 하시는데, 지지선을 정하는 방식은 이전 저점을 참고는 하지만 글로벌 거래량, 기관 동향, 개인 투자자 자금 추세, 코인 채굴, 해시 레이트, 호재, 악재, 또 누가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등 중경투 영상 매일 나오듯이 여러 가지 거시경제와 미시현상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지난주 33K 지지선에서 매수하라고 했지만 이번에는 33K 지지선 잘못 매수했다가는 그냥 고점에 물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23일 더 떨어질까 겁나서 못 들어갔다가 이번에 33K 이전 지지선 또 나왔다고 풀 베팅하면 그냥 더 떨어져서 돈 삭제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독 행동 자제하시고 중경투TV 매일 풀 시청하시고요. 금요일 미국 주식은 좋았고 특히 S&P, 나스닥 지수하고 코인 시장이 최근 커플링, 동조화를 계속 보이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테슬라 모두 괜찮았고 아마존은 아마존 프라임 할인 행사 이후에 아마존 주식 단타 스윙 치는 세력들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 거고요. S&P, 다우, 나스닥, 러셀 모두 좋았고 국채금리도 1.49%, 1.4%대 안정적인 모습이죠. 주식 코인 시장 안정되니까 골드, 금 가격은 다시 한 달 전 가격으로 하락하면서 자본시장에 자금이 잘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것은 무엇보다 옐런 재무장관이 미국 국회 상원 청문회에서 인플레이션율이 지금 높지만 연말 돼서는 후퇴할 것이다. 코로나 팬데믹 완화에 따른 일시적인 현상이고 너무 걱정하지 마라. 시장에 안정감을 이렇게 주면서 주가하고 관련 지표들이 모두 좋았던 거고요. 6월 10일에 인플레이션율 5% 역대급 나왔지만 연말 되면 연준이 목표로 하는 2%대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옐런의 말처럼 연말까지도 인플레이션율이 낮아진다면 금리 인상은 좀 더 뒤로 미뤄질 수도 있는 거고 주식시장이나 코인 모두 최소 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현재 시장 지표가 좋은 것은 오늘 발표된 미국 실업 청구 건수 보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실업 청구 건수가 신규 41만 1천 건으로 지난주 41만 8천 건보다 7천 건 줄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이번 주에도 상승했으면 코인 시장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했을 거고요. 미국이나 한국 코인 투자 연령층이 20대부터 40대가 가장 많은데 수익률 센 알트코인들은 특히 젊을수록 선호하는 코인들이죠. 미국 20, 30대가 직장 가서 월급 받아서 다시 코인 투자하면 알트코인들 가격이 상승되는 거죠. 그래서 initial jobless claim 하락이 코인 시장에 더 긍정적이고 또 9월 초에 끝나는 추가 실업수당 때문에 계속된 실업 청구 건수는 339만 건으로 지난주보다 14만 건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미국의 추가 실업수당 끝나는 시점까지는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 실업수당 다 받고 직장 찾으면 노동시장에 한꺼번에 공급이 몰리기 때문에 지금부터 재취업률 올라가는 거죠. 미국 경력자들 다시 필드로 돌아오는데 신규 취업자들도 더 서둘러야 할 듯 하고요. 계속된 실업 청구자 수가 20만 건 아래로 낮아지면 확실히 미국 경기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는 건데, 코로나 델타 알파 변이 있다고는 하지만 미국 경기 회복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코인 해시 레이트 보니까 중국 내에서 얼마나 채굴업을 확실히 제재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7월 1일 공산당 창당 100주년 얼마 안 남았고 중국 공무원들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죠. 코로나 때 보면 중국이 빨리 팬데믹 극복한 것이 코로나 확진자 수 많은 지역에 무능한 시장이나 국회의원, 중국은 서기죠. 시장 서기 수뇌부부터 퇴직시키고 코로나 수습 빨리 들어가니까 코로나 이후에 중국의 중앙 집권화가 더욱 공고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올해 공산당 창당 100주년도 남아있지만 내년 시진핑 임기 10년 끝나고 러시아 대통령 푸틴처럼 장기 집권하려고 시진핑 준비 중이라서 사회 문제될 만한 요소를 엄격히 줄이고 있습니다. 중국이 올해 들어서 군인들 임금 40%나 올려주고 중국의 내부적인 결속을 강화시키고 있고요. 그러니까 중국 류여부정이 중국 중앙정부가 나서서 본격적으로 제재하는 코인 채굴이 확실히 하락 추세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서는 코인 채굴기도 압수하고 전기 사용 못하게 하면서 글로벌 해시 레이트는 120포인트 아래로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4월 말에 중국 메인 채굴 공장 정전 왔을 때보다 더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채굴 기업들 해시 레이트 보면 비트메인 앤트풀은 마이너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고, 비트비아, 풀인, 애프트풀, 바이낸스풀까지 모두 최근 코인 채굴이 마이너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채굴도 잘 안되고 코인 가격 떨어지면 채굴업자들은 누적되는 적자 피하려고 결국에는 모아둔 코인을 모두 파는 패닉 바잉이 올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도 코인 채굴업 2위 비아비트까지만 마이너스인데 1위 앤트풀까지 마이너스고 마이너스가 장기화된다면 채굴업자들 시설 유지비 위해서도 보유 코인 많이 팔아야 되죠. 그러나 지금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좀 더 어떻게 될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는 듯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